지난 한 해는 오랜 시간 준비해온 정책과 사업들이 가시적인 성과로 이어진 매우 뜻깊은 한 해였습니다. 철도망 구축 설명회를 통해 위례과천선과 서울 서부선의 안양권 연장, 경부선 철도 지하화 등 광역교통 확충에 대한 시민 공감대를 다졌고, 오십팔 년 만에 서울대 관악수목원을 서울대 안양수목원이라는 새 이름으로 전면 개방해 소중한 자연자원을 시민의 품으로 온전히 돌려드릴 수 있었습니다. 박달 스마트시티 조성 사업은 국방부와의 합의각서 체결에 이어 안양시가 사업 시행자로 지정되며 도시의 미래를 바꿀 중대한 전환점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농산물 도매시장 청마동 지붕 붕괴라는 위기 상황 속에서도 신속하고 선제적인 대응으로 대형 피해를 막아냈고, 이러한 대응은 국가재난관리 유공 대통령 표창과 함께 행정안전부의 안전대응 모범 사례로 전국적으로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이와 함께 팔 년 연속 혁신평가 우수기관 선정, 칠 년 연속 지방규제 혁신 경진대회 수상 등 혁신과 적극행정 분야에서도 최고 수준의 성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산노인종합복지관과 석수체육센터를 차례로 개관하며 체육, 복지 인프라도 확충해 시민 삶의 질을 높이는 데도 힘썼습니다. 이 모든 성과는 시민 여러분과 언론 여러분의 아낌없는 성원, 그리고 이천여 전 공직자들의 열정이 되어진, 이루어진 값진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우리 예산은 일조 팔천육백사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 오 점 구오 퍼센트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사회복지 예산은 팔천백육십팔억 원으로 전년보다 구 점 팔 퍼센트 증액했으며 시민 삶의 질 향상과 민생경제 회복, 지속가능한 도시성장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올해 시정운영은 에이아이 시대, 변화와 혁신을 넘어 시민 행복을 더 크게 하는 스마트 안양입니다. 미래선도, 민생우선, 청년 활력, 행복안심 핵심 가치를 공고히 하여 더 큰 성장과 도약의 안양을 만들겠습니다.